岩の呼吸、三の型、眼区の肌へ。
음, 역시 이게 귀칼이지. 작화진들 갈려나가는 소리가 여기까지 들리는군.
어, 귀멸의 칼날이네. 지금 어디까지 보고 있어?
아, 지금 사기 합동 강화 훈련 마지막 편이거든? 어때? 퀄리티가 완전 끝내주지? 이번 마지막 화 때문에 유튜브에서도 미쳤다고 완전 난리라니깐?
와, 확실히 처음 일기 때 나온 무한성하고는 스케일이 완전 다르긴 하네.
그치? 그리고 이 다음이 바로 기다리고 기다리던 대망의 무한성편이라고.
야, 귀멸의 칼날도 드디어 끝이 보이는구나. 처음에 일기 나왔을 때가 엊그제 같았는데.
얘들아 얘들아 너희 소식 들었니?
어, 아저씨 왜요? 무슨 일 있어요?
듣고 놀라지 마시라. 모든 귀칼 팬들이 그토록 목 빠지게 기다리고 기다렸던 귀멸의 칼날 무한성편이 극장판으로 나온다 카더라.
어, 진짜요?
역시 가포터블 그렇게 나와줘야지.
아저씨, 혹시 좀 더 자세한 내용은 없어요?
음 어디 보자. 일단 아직 공개된 내용이 많지 않지만 극장판 무한성편을 전체 총 삼 부작으로 제작할 거라 하는데.
어, 하나가 아니라 총 세 개로 나온다고요?
아, 그건 내 생각엔 아무래도 극장판 한편으로는 무한성 전체 에피소드를 한꺼번에 넣으려고 하면 분량 문제상 도저히 무리무리 데스라서 그럴 거야 아마.
어, 그럼 극장판 삼 부작이면 앞으로 귀칼 완결까지 최소 이에서 삼 년은 더 걸릴 수도 있겠네요.
뭐 아무래도 무한성편 이후로도 최종 국면까지 있는 걸 감안하면 어쩔 수 없긴 하지.
음, 그럼 귀칼의 연재 스토리 전개 순서로 미루어볼 때 일부 극장판 첫 스타트는 우리 간지원탑 제니츠가 메인일 거고, 이부는 당연 귀칼 최고의 인기 빌런인 상현이사 마카자가 화려하게 장식. 그리고 대망의 삼 부작은 명실상부 최강의 십이 귀월이자 상현의 일 코쿠시보에 미쳐버린 달의 호흡 연출이 우릴 기다리고 있을 거야.
응? 그럼 도우마는?
음, 도우마? 걘 걍 대충 일 부와 이 부작 사이에서 오질나게 깝죽거리다가 식중독 걸려 죽겠지 뭐.
아, 순간 뿜을 뻔했네. 아니 그래도 식중독이라니 명색이 상현 넘버투인데 걍 치명적인 맹독이라 해주라.
솔직히 도우마가 강한 건 인정하겠는데 우리 아카자한테 깝죽거리는 거 보면 걍 재수가 없어요.
뭐 도우마가 해온 짓을 보면 어쩔 수 없긴 하지.
게다가 만약 아카자가 자기 자신의 신념만 아니었으면 도우마는 에즈녁의 엠무행 지옥열차 탑승 확정이었을걸?
아, 그 아카자랑 도우마의 서열 논쟁 말하는 거 맞지? 전에도 꽤 그걸로 귀칼 팬들 사이에서 얘기가 많았긴 했지.
그치. 근데 아무리 생각해도 아카자한테 페널티가 너무 많긴 했어.
음, 그건 그거대로 일리 있는 말이지만 그래도 이미 상현 서열은 공식적으로 정해져 있어서 별 수 없지. 솔직히 도우마가 진짜 나쁜 놈인 거와는 별개로 강함이나 지능 혈기술로만 보면 확실히 아카자가 이기긴 힘들지.
아니야, 아카자도 서로 조건만 똑같이 갖춘다면 도우마 따위는 바로 뚝배기 가능이라니깐?
에이, 아무리 그래도 도우마의 얼음 혈기술이 너무 사기적이라 코쿠시보우가 아닌 이상이어야 현 시점에서 아카자가 도우마를 이기는 건 솔직히 무리라고 봐.
좋아, 그럼 우리 아카자가 얼마나 강한지 알려주도록 하지.
아, 얘들아, 또 누가 누가 더 강하냐 논쟁이니 우리 지금 해야 할 게 산더미인데.